예, 저는 이제 그 도마큰시장에서 와우 족발을 운영하고 있는 어, 도마큰시장 상인회장 심보성입니다. 대전 지역에서 단일 시장으로서는 어, 제일 큰 규모의 전통시장이며 오십 년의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어, 그런 전통시장입니다. 어, 제품의 종류가 다양하고 이제 산지 직송으로 어, 신선한 농축산물을 저렴한 가격에 어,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찾아주시는 고객분들의 어떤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편이고 재구매율도 어, 많은 그런 전통시장입니다. 우리 시장에도 그 소비가 많이 위축되어 가지고 발생 초기에는 어, 매출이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많이 떨어졌는데 지금 현재 여러 가지 어떤 정부 지원책으로 많이 도와주신 관계로 어, 지금 현재 많이 이제 매출이 상승하고 있는 그런 추세입니다. 시장 내에 에, 한 이십여 명의 임직원들이 자체 방역단을 구성하여 어, 공중살포 방역하고 어, 생활 방역에 이렇게 지금 열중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저 아직 답답하고 힘든 시기를 좀 더, 어, 견뎌내야겠지만, 어, 마스크를 이제 벗는 그날까지 조금 더 참고 견디며 서로 응원하고, 어, 격려하는 이 도마큰시장이 되길 바랍니다. 이 도마큰시장은, 어, 고객 전용 주차장 및, 어, 고객이 쉬어갈 수 있는, 어, 쉼터, 북카페 등 다양한 그 편의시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앞으로도 우리 도마큰시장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에 부응하는 도마큰시장이 되도록, 어, 상인 모두가 노력하겠습니다. 도마큰시장을 많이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